보시는 하느님. 주님의 천사가 그에게 또 일렀다. 너는 임신한 몸이다. 아들을 낳게 될 터이니 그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해라. 네가 고통 가운데서 부르짖는 소리를 주님께서 들으셨기 때문이다. 너의 아들은 들나귀처럼 될 것이다. 그는 모든 사람과 싸울 것이고, 모든 사람 또한 그와 싸울 것이다. 그는 자기의 모든 친족과 대결하며 살아가게 될 것이다. 하갈은 내가 여기에서 나를 보시는 하나님을 뵙고도 이렇게 살아서 겪은 일을 말할 수 있다니 하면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주님을 보시는 하느님이라고 이름지어서 불렀다. 창세기 16장 11절에서 13절. 그런데 세리는 멀찍이 서서 하늘을 우러러볼 염두도 못 내고 가슴을 치며 아, 하느님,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의롭다는 인정을 받고서 자기 집으로 내려간 사람은 저 바리새파 사람이 아니라 이 세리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다. 누가복음 18장 13절에서 14절. 그를 따르는 자들이 말했다. 언제 당신은 우리에게 드러나게 됩니까? 그리고 언제 우리가 당신을 보게 됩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부끄럼 없이 발가벗을 때, 그리고 너희가 어린아이들처럼 너희 옷을 벗어 발 아래 두고 짓밟을 때, 비로소 너희는 살아있는 자의 아들을 보게 되리라. 그리고 너희는 두렵지 않게 되리라. 도마복음 37장 1절에서 3절. 겁에 질린 엄마와 아이들이 폭탄과 총알을 피해 달아나고 있습니다. 푸틴은 지금 우리 눈앞에서 최악의 국제범죄, 침략행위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그에게 책임을 물을 강력한 방법이 있습니다. 이 끔찍한 일을 벌인 푸틴을 뉘른베르크 전범 재판과 같은 법의 심판대에 세우는 것입니다. 학대당한 하갈이 사막에서 고통 가운데 부르짖을 때 자신을 살펴보시는 하나님을 만난 것처럼 오늘도 폭력과 불의에 억눌린 사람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예수의 자비가 드러나게 하옵소서.
하느님의 이름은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는 보시는 하느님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자신의 선입견을 내려놓고 긍휼을 구하는 세리의 마음으로 폭력의 세상에서 보시는 하나님의 자비를 구합니다. 우리의 스스로 높아진 마음 때문에 평화를 실현하지 못했고 평등한 시민사회를 열어내지 못했습니다. 우리 가슴을 치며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과오를 돌아보게 하시고 보시는 하느님과 함께 불평등과 전쟁에 시달리는 이웃을 품는 사랑을 실천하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